안녕하세요. 아는게돈이다 한량입니다. 자, 오늘의 질문은 중증질환, 만성질환, 아프지 않은 사람, 이러한 특별한 질병이 없는 사람도 의료급여를 신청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고요. 예, 됩니다. 의료급여를 신청할 때는 어떤 질병이 있어야 한다라는 조건이 있진 않습니다. 물론 일 종, 이 종으로 혜택이 나뉘긴 해요. 예, 자세히 살펴드릴게요. 자, 질병이나 만성질환이 없는 건강한 중년도 소득기준, 경제적인 기준만 충족되면 의료급여나 차본경, 차상위 본인부담 경감 신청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자, 의료급여는 예, 소득기준, 경제적인 기준만 충족하면 의료급여 이 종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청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차상위 본인부담 경감은 아픈 사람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내용이 달라요. 이 부분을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늘의 질문은 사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죠. 질병이 있으신 분, 뭐 만성질환, 만성질환이라고 하면은 꾸준히 약을 먹어야 되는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뭐 희귀질환, 산정특례, 산정특례, 암 환자 이렇게 질병이 있는 사람만 의료급여를 신청할 수 있냐? 그렇지 않다. 건강한 사람도 의료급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 없는 분들도. 왜냐하면 의료급여는 일 종과 이 종으로 나눠서 혜택을 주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봤던 뭐 장애가 있거나 암이 있거나 질병이 있거나 만성질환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아, 이분은 근로능력이 없기 때문에 혜택을 조금 더 크게 줍니다. 의료급여 일 종이라 그래서. 근데 난 아픈 데가 하나도 없어요. 신체 건강하고 그냥 나는 경제적으로만 좀 어려울 뿐이에요. 자, 그런 분들은 근로능력 있음이라고 해서 의료급여 이 종이란 혜택을 줍니다. 그래서 신체가 건강하신 분들도 뭐 나이에 상관없이 중년이든 청년이든 노년이든 근로능력 있은 분들이면 의료급여 이 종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국민기초생활수급에서 의료급여는 근로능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일 종과 이 종으로 나눠서 지급한다. 그래서 이 이 종을 신청하시면 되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내가 이 종으로 신청하겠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나는 조금 아파서 약간은 좀 모호하다, 그래서 잘하면 혜택이 좀 큰 일 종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진단서를 냈는데 아, 선생님은 근로능력이 있으시네요. 그러면 이제 이 종이 되는 거고, 이때는 자활 참여, 예, 생계급여까지 신청하셨다면 자활 참여를 해야 되고, 의료급여만 신청하셨다면 예, 조건부 수급자가 되더라도 뭐 근로능력 꼭 자활 같은 거 참여하라고 하진 않습니다. 의료급여의 경우에는요. 그래서 뭐 가구 중에 어떤 가구는 가구가 특정한 사람은 아픈 사람이 있고 근데 안 아픈 사람도 섞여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개인에 대해서 아, 질병이 있는 분에 대해서는 일 종을 주고 그렇지 않은 다른 가구에 대해서는 이 종 이렇게도 됩니다. 이 인 가구인데 한 명은 뭐 중증질환, 희귀질환, 암 환자 이런 게 있어요. 그럼 그분은 일 종 의료급여, 건강한 사람은 이 종 의료급여. 자, 이렇게도 구분해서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아, 나가, 내가 지금 신체 건강한, 아프지 않은 곳이라면 의료급여 신청을 하시고 이 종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의료급여를 통과할 때는 본인 소득, 신청하시려고 하는 본인 소득과 재산과 자동차가 당연히 중요한 요건이고요. 그 다음에 의료급여는 여전히 부양의무자 기준이 까다롭게 남아있기 때문에 부양의무자라고 할 수 있는 본인을 기준으로 부모님이나 뭐 자녀, 며느리, 사위 이런 분들의 소득, 재산, 이 경제적인 기준을 다 통과해야 의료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근로능력이 있는 분이라 할지라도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의료급여, 예, 의료급여 혜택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근데 같이 물어보셨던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이건 좀 달라요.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이라는 제도는 병원 이용이 많은 저소득층에게 본인 부담금, 건강보험료에서 나가는 건강 본인 부담금을 깎아주겠다라는 제도예요. 병원비를 줄여주는 제도. 근데 여기 조건이 병원 이용이 많은 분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저소득층이어다, 이것도 필요하지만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제도에서 지원 대상자의 희귀질환, 중증질환, 뭐 중증난치질환, 중증질환도 있고 만성질환, 여기에 이제 대부분 고혈압, 당뇨 이런 게 포함되죠. 또는 십팔 세 미만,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셋 중에 하나에는 해당해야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급여는 건강한 사람도 신청할 수 있지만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은 십팔 세가 넘으신 성인이라면 건강한 사람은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질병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십팔 세 미만이라면 아픈 사람이 아니더라도 건강해도 신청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되고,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은 십팔 세 이상이라면 아파야 된다. 아파야만 신청 조건이 된다. 희귀질환, 중증질환, 만성질환 이 중에 하나라도 있어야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은 대상자가 될 수 있다 라고 답변 드릴게요. 또 다른 유용한 정보 있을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